인트로가 있는데 요 가게 다 보이잖아. 오, 꽤 연습했는데.
카메라로 담는 게 더 좋냐?
오빠 멋있다. 음. 오, 아니 이게 하루 이틀 연습한 게 아닌데. 어,
입술 좀 닦고.
오,
다른 곡이야? 오, 아는 노래야 이거.
연습 잘, 레슨 좀 잘할 텐데 유튜브 보고 혼자 배우네.
레슨 할 필요 없고 혼자 하는 거지 뭐. 그 나중에 더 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지.
뜨거워.
음. 와,
얘는 어제 저녁에 연습했어.
교회 다녀봐. 교회 형들이 엄청 알려주지. 이게 짧어. 끝이요?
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야.
응. 아, 그래? 음. 이 타법이 무슨 타법이지? 끝난 타법이 그게?
핑거 스타일.
어.
아빠, 컵. 컵이랑 크래커.